제가 잠깐 언급했던 세이, 저기 세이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음. 네.
음.
Say ho.
<laughs> 야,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laughs> ho. <laughs> 이 드립을 제가 이미 준비를 해서 왔는데, 아, 이거를 언제 살릴까 하다가 <laughs> 조심스럽게 해봤습니다.
어. 아, 정말. 못 맞춰줘서 미안해요.
네. <laughs> Say ho.
<laughs> 네. 음.
네, 세이라는 코인이 오늘, 어제 오늘 지금 글로벌과 국내에 동시 상장을 진행하는데, 동시 상장이란 거의 없어요.
어. 음. 어.
우리 업계 동시 상장은 있긴 있지만 거의 정말 눈 씻고 찾아볼 수 없는 <laughs> 케이스인데, 왜냐면 보통 해외에서 먼저 어, 상장이 되고 전반적으로 좀 추이를 지켜본 다음에 우리나라는 그 닥사에서 지정한 어떤 그런 기준안들을 쫙 확인을 하고 상장시키는 경우가 있거든요.
어. 음. 음.
그래서 해외에서 먼저 가격 펌핑이 오고 나서 우리로 넘어오기 때문에 우리가 시세 차익을 많이 못 누릴 때가 많아요. 이미 해외에서 한탕 해먹고 온 코인이잖아요.
어, 어. 어.
근데 이번에는 세계 최초 동시 상장을 한다.
음.
글로벌 동시 상장을 하는데, 일단 업비트를 기준으로는 아직 지금 보시면 업비트는 없을 거예요.
어. 어.
업비트는 오늘 아침 열 시 기준으로 올라가고 어제 빗썸에 일단 출시가 됐거든요.
음. 어.
그래서 뭐 여러분들 아시는 후오비, 바이낸스, 크라켄 등등등 이 모든 거래소에 거래가 될 예정입니다. 그렇다면 이 세이라는 애는 도대체 누구길래 글로벌 상장을 동시에 진행을 하냐, 어느 정도 근본이 있는 코인이냐라고 놓고 봤을 때 어, 제가 그래서 좀 공부를 저도 해왔는데, 왜냐면 세이 코인, <laughs> 이 코인이 신규 코인이기 때문에 저도 기술적으로 제가 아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음.
그래도 최대한 좀 공부를 해봤습니다.
그렇지. 아.
일단 세이 같은 경우는 어, 탈중앙화 나스닥을 표방하는 프로젝트라고 해요.
음.
탈중앙화 나스닥.
음.
그래서 탈중앙화를 위해서 빠르고 안전한 레이어 원으로 만들어졌는데 지금 이만 개의 티피에스 처리량과 지금 완결 시간이 굉장히 짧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비트코인, 제가 알기로 이더리움의 티피에스가 그러니까 Transaction per Second라 그래서 네트워크에서 타타타타 결제 처리되는 거 있잖아요.
음.
비자도 그렇고 뭐가 됐든 우리가 온라인에서 딱 결제 처리를 했을 때 그게 결제가 처리되는 속도가 있는데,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뭐 일 초에 일곱 번, 그리고 비자 네트워크가 뭐 일 초에 사천 번인가 뭐 다 정해져 있어요.
음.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일 초에 이만 번.
어. <gasps> 엄청 빠르다는 거네요?
비교도 안 되는 거죠. 근데 이미 이 이만 번이라는 숫자는 앞서서 솔라나라던가 이런 친구들도 이 몇만 번의 결제 처리량을 자랑하는 굉장히 빠른 네트워크로 이미 우리 시장에 있기 때문에 최초는 아니지만 어쨌든 기존의 결제사들 혹은 기존의 이 암호화폐 네트워크보다는 훨씬 더 빠른 티피에스 처리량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레이어 원을 가지고 있는 mainnet을 가지고 있는 친구예요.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뭐 이더리움이라던가 뭐 폴리곤이라던가 자기만의 네트워크를 만들 수 있는, 그러니까 하나의 체제로 운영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도 상당히 앞으로 우리가 조금 그 네트워크 용량을 늘려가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세이 같은 경우는 그 업비트에 오늘 상장이 되기 때문에 업비트에서도 보고서가 이미 국문으로 분석이 돼서 올라왔어요.
음. 음. 오. 음.
그래서 거래를 보면 이렇게 써있죠. 디파이의 시작점이라 할 수 있는 탈중앙화 거래소의 거래 체결 속도는 중앙화 거래소보다 느리다.
아.
그러니까 빗썸, 업비트 이런 애들보다 탈중앙화 거래소의 그 거래 체결량이 굉장히 느리다라고 해요.
음.
근데 이 세이 네트워크를 가졌, 가지고 진행을 하게 될 경우 기존에 있는 탈중앙화 거래소와 중앙화 거래소 간의 그 속도의 간극을 줄일 수 있는 탈중앙화 금융의 토대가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탈중앙화 거래소를 저희가 이 덱스라 부르거든요.
음, 음.
디엑스 다 줄임말이어서 조금 어려우실 수 있는데 이 덱스의 속도를 높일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핵심 기술의 역할을 할 수 있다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세이 네트워크는 자체 거래 체결 엔진이 이미 만들어져 있다라고 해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 네트워크 위에 디앱들이 order book을 공유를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order book은 뭐냐면 이 거래소에서 어, 내가 비트코인을 팔려고 내놓으면은 누군가가 같은 가격대 비트코인을 사줘야만 그게 체결이 되거든요.
그렇죠.
그게 실시간 order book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똑같아요.
음.
네트워크 위에서 디앱들이 order book을 공유한다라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일 대일로 거래가 따다다다다다 체결이 될 수 있다라는 걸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지금 토큰 발행 같은 경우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어, 관심을 갖고 계실 것 같아요. 근데 얘네가 처음부터 뭐 발행량이 백억 개로 지금 책정이 돼 있는데 그중에 삼 퍼센트를 airdrop 하겠다라고 처음부터 할당량을 정해놨어요. 그래서 백억 개 중에 삼 퍼센트면은 뭐 적지 않은 수치다라고 생각을 해주셔도 될 것 같은데, 일단 tokenomics를 확인해 보면은 이십 퍼센트 정도는 프라이빗 세일 투자자들에게, 그러니까 뭐 이런 거는 뭐 흔히 말해서 주식의 뭐 아이피오 뭐 투자자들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이십 퍼센트는 이거를 만든 팀들, 프로젝트 팀이 가져가고, 또 구 퍼센트는 재단에다 할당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여기에 삼 퍼센트의 airdrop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tokenomics를 안전하게 잘 유지할 수 있을지도 지켜봐야 될 것 같고, 현재 구간에서는 추가 발행과 관련된, 어, 의견은 없다라고 현재 이 주최 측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자금들이 추가로 잘 진행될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 여러분들도 팔로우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이 지금 세이가 mainnet 출시 이전부터 다양한 디앱들이랑 서비스를 생태계를 onboarding 시키고 있는 상황이죠. 이미 백이십 개 이상의 프로젝트가 개발이 됐다라고 하고요. 이제 막 런칭을 했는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 애플과 같은 어떤 새로운 어, 회사가 런칭이 됐는데 이미 그 애플 위에 백이십 개 어플리케이션이 올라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출시와 동시에 이미 testnet 단계에서 백이십 개 이상의 프로젝트를 확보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만큼 이 안에서 놀고 있는 애들이 많다. 그러니까 그만큼 백이십 개 어플이 있으면 그 안에 프로젝트에 또 투자하는 투자자가 또 있을 거잖아요.
아.
네, 그렇기 때문에 네트워크가 생각보다 출시 전부터 이미 너무 탄탄했고 valuation 같은 경우도 지금 eight hundred million dollars 수준까지 올라가 있는 상황인데 여기에 투자한 회사들을 보면은 코인베이스도 들어가 있고요. 뭐 지금 보시면은 어, 어쨌든 우리 업계에서는 굉장히 중요하게 자리매김하고 있는 기업들이 이미 투자자 목록에 이름을 올리고 있는 만큼 어, 재무적으로도 굉장히 탄탄하다, 뭐 투자를 잘 받아왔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생태계에서 뭐 백이십 개 이상의 프로젝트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뭐 데이터라던가 gaming, DeFi 이것도 또 줌해서 보면은 이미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어요.
어.
소셜이라고 하면은 뭐 우리가 생각하는 에스엔에스, 원래 지갑 서비스들, 엔에프티, 그리고 뭐 다른 서비스들, 그리고 뭐 메타버스라던가 게임이라던가 데이터라던가 DeFi는 이제 금융 관련 어플리케이션들이 되겠죠.
음. 음. 음.
정말 딱 우리가 애플 안에, 핸드폰 안에 우리도 에스엔에스 있고요, 뭐 금융 어플들 있고 게임 있고 다 있잖아요.
음.
똑같이 이 세이 안에도 이미 백이십 개가 넘는 어플리케이션들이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글로벌 동시 상장인 만큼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 이 국내에서는 현재 가격 펌핑과 관련해서 큰 변동성은 없는 모습인데요. 이 업비트 지금까지 이제 빗썸이나 코빗 이렇게 좀 작은 거래소에 상장이 돼서 그랬는데 이제 열 시를 기준으로 앞으로 삼십 분 뒤에 업비트 상장이 되는데 과연 어떤 변동성이 나올지는 지켜보셔야겠습니다.
음. 음. 떨린다. <laughs> 되게 궁금하다.
<laughs>
결과가 어떻게 될지.
아마 뭐 해외에서 이미 한탕 하고 오신 분들이 예, 물량만 또 넘겨놓고 여기서 또 되팔 수도 있는 거고요.
음. <laughs>
그러니까 해외에서 싸게, 예, 싸게 사서 여기로 가지고 와서 여기서 상장되면 위에서 또 털고 나온다던가, 예, 이제 그런 움직임이 늘 장, 처음에 상장될 땐 나오기 때문에 잘 타면은 예, 조금 기회가 될 수 있고.
그럼 오히려 하락할 수도 있고. 음. 음. 차익 거래를 하는구나. 그죠? 음. 어. 이렇게 상장하는 코인들은 어때요?
<laughs>
초기에 사실 들어가는 게 더 유리해요? 아니면 그냥 좀 보고 안정을 찾은 다음 들어가는 게 유리해요?
저는 제가 어제도 저희 엄, 어머니랑, 저희 어머니도 이제 엄청난 코인 투자자신데 저희는, 저희는 휴가, 휴가 때도 집에 티비를 틀어놓고 코인 유튜버들의 영상을 봐요.
경험에 비추어 볼 때. 음. 진짜? 온 가족이? <laughs>
그리고 엄마랑 둘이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보면서 제가 어제 그랬거든요.
진짜?
나는 이제 앞으로 메이저 알트코인들이 죽진 않겠지만 더 이상 예전에 펌핑을 기대하기에는 너무 얘네가 힘에 부친다.
음. 어. 그치. 음.
지금 가격을 보면은 진짜 고점 대비 거의 박살나 있는 수준인데 얘네가 다시 여기까지 올라가기까지는 너무 이제 긴 시간이 걸려요.
맞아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음.
일, 이 년 안에 원래 가격에 갈 수가 없는 수준이에요.
어.
차트적으로. 적어도 그 기간까지 갈 거면 수년의 세월을 거쳐야 되는데 그 수년을 기다릴 바에는 차라리 신규 상장이 돼서 신규 상장이 된 애들은 그래도 과거가 없으니까 깨끗하잖아요.
아. 음. 어. 어.
그러니까 물린 사람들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위에서 계속 물량을 털어가지고 얘를 누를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조금의 호재만 바람만 후 불어만 줘도 얘네가 하 하고 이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렇지. <laughs>
얘네들은.
표현 되게 잘한다. 어.
네, 그래서 아, 차라리 진짜 가볍고 대신 근본이 있고 전망이 있지만 가벼운 신규 상장 코인들을 공략을 하는 게 오히려 비트코인 불장을 조금 우리가 대처할 수 있는 하나의 자세가 될 것 같다.
어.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어. 근데 엄마가 뭐래?
저희 엄마는 기존 코인에 다 물려 계시기 때문에 전혀 도움이 안 되는 말이죠.
<laughs> 인정하고 싶어 하지 않으셔?
<laughs> 저희 어머님은.
아, 근데 어 논리가 괜찮아.
네, 전 제가 개인적으로, 왜냐하면 저도 기존 코인에 다 묶여 있어요. 저도 엄청난 하락과 손실을 경험하고 있는데 정말 냉정하게 현재 시장을 봤을 때는 에이다라던가 솔라다던, 솔라나 뭐 폴리곤, 아발란체 기존에 우리 시장에서 몇백 퍼센트, 몇천 퍼센트의 수익률을 안겨줬던 코인들은 이미 기존 규제권들이 너네 다 증권이고 막 다 고소한 상황에다가 여기에서 이미 내가 이 고점에 몰렸는데 가격은 여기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렇지. 맞아, 맞아. 어. 맞아.
얘가 여기까지 가기까지가 너무 쉽지 않다라는 거죠.
너무 힘들다는 거지. 그렇지.
그래서 저 같으면 차라리 신규 자금이 있으면 뭐 세이라던가 최근에 뭐 상장했던, 올해 상장했던 코인들, 앱토스, 수이 뭐 이런 신규 코인들은 계속 있어요.
음. 음, 음.
그리고 걔들도 다 근본이 있으니까 상장이 됐겠죠.
근본도 있고 그리고 지금 증권성에서도 얘들은 조금 그래도 자유로워요? 아니면 얘네는 어때?
앞으로 또 모르죠. 얘네가 이제 또 주력이 되면은 또 이제 게리 겐슬러가 또 할 수도 있죠.
어떻게 될지. 또 평, 그렇지.
근데 그 전에 또 뭐 SEC 위원장이 또 대선과 함께 바뀔 수도 있고 진짜 한날 앞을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단기 변동성을 놓고 봤을 때 저는 아무래도 기존 코인들보다는 이렇게 새로 세이 ho 할 수 있는 <laughs> 코인들이 그나마 긍정적이지 않을까.
음. 바뀔 수도 있고. 음. 음. <laughs> 그래, 그래.
정말 제 개인적인 주관입니다.
맞아요. 그리고 이들은 이미 이런 규제의 분위기들을 봤기 때문에 거기에 또 대응할 만한 뭐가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도 또 드네요.
네. 음. 아, 그쵸. 네, 네, 네.
그래서
앞에서 이미 다 말 그대로 털렸기 때문에 뒤에 애들은 이제 리스크를 알잖아요.
그렇지. 털렸기 때문에 그렇지.
아, 내가 이거 건드리면 정부가 규제하는구나.
어. 맞아. 그러면서 말씀하셨듯이 지금 뭔가 그래도 근본이 있는 아이들, 그런 아이들은 한번 좀 볼 필요가 있겠다.
음.
그래서 우리가 세이를 앞으로 좀 자주 보자고요.
세이를 네, 자주 말씀드릴게요.
<laughs>
세이와 관련된 <laughs> 부분들.
그래, 아무튼 오늘 열 시에 상장한다니까 그 시세 보고 뭐 내일 또 할 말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